20분 전 4시간 콧물 나온다 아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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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껐다 울란바트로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어, 여행 동지구요. <laughs> 어, 흥정을 진짜 만오천원까지 깎을 날씨 한번 보고 올게요. 아 하나도 안찍히고있다 망했다 흥정 엄청 잘했는데 맞지? 아 망했다 네 지금은 찍히고 있어요 아 아까 흥정 엄청 재밌었는데 아, 흥정 못했죠 흥정 죠 거의 우리 예상 가격 두배를 어, 3만 두그릭으로 <laughs> 다음 흥정때는 드리플을 찾아야겠다 드리플? <laughs> 정 명밖에 안 돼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나 손으로 접근했어. 달. 아, 근데 이게 초점이 안 맞고 드릴까요? 감사합니다. 제가 찍을게요, 이제. 네. 재밌네요. <laughs> 저 둘이 절친두 명. 철친 두 명. <laughs> 무슨 관계예요? <laughs> 네. <무슨 관계라고> 웃거나 <laughs> 봐 되게 이 상하다. 아, 죄송해요. 어. 이 관계입니다. 아. 네, 대학교에서 만났죠. 대학교에서 만났구나. 네. 언니 동생이 아니라 친구입니다. 맞아요. 오이 뭐지? 이 웃긴 거. 어, 야, 너 여기 타니까 아, 이상하네. 무슨 하이. 헬로. 헬 센베노센베노예녕하십니까 n o Sambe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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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m 루그릭 o s a 아 b e n o Sambeno. s 쭉 m b e n o s a 기사님 n o s a m 캔디? y o u want cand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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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아 아이,